시간에 조기는 두 명의 여행자 여행에 녹아들지 못하고 우리 자신에게 집중하지 못하는 가짜 여행자 그렇게 빠이에서 우리는 가짜 여행자입니다. 이도훈에게 파이란. 하루 먹으면 짧 숙소에서 15분이면 도착을 한다고 했는데 무려 무려 이 길치 분비산지 운을 라고 여기까지 오는데 한 얼마 나 걸렸죠? 아, 한 시간 한 시간 한 30분 반정도 시간이예요 ㅎ 끊지 마세요 끊지 마세요 제발 <laughs> 아, 되게 좋아요 여기 네와 근데 진짜 좋다 아냐 아냐 아쉽습니다 여행은 늘 아쉬운 바 아, 갑시다, 갑시다.